연예가 포커스 오늘은요. 흐린 가을에 편지를 writing해.
라이팅에.
예예. 가을 얘기 좀 해볼까 하는데, 왜냐면 바닥에 이제 은행도 떨어져 있고, 확실히 은행들이 떨어져 있으면 낙엽도 중요하지만 확실한 가을입니다.
아, 그러니까요. 음, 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
네네.
저 은행 냄새도 되게 좋아하거든요.
아, 꼬리꼬리한 거요.
네, 좋아요.
예. 은행에 얼마 있어요?
어?
잔고가요.
얼마 없습니다.
아, 그래요? 예, 부자 되십시오.
<laughs> 네.
예. 가을하면 뭐 어떤 게 그 가장 먼저 좀 떠오르십니까? 좋은 날에?
저는 어, 그러니까 은행도 먹는 거였지만 먹는 거 있잖아요.
네네. 네.
음.
전어. 집 나간 며느리도 돌아오게 만든다는 전어.
네네.
전어가 가장 먼저 떠올라요.
예, 예.
저는 이제 또 남자다 보니까 가을 하면 또 가을 야구. 또 저 이제
아, 이제 얼마
아,
얼마 안 남았습니다.
안 남았지.
가을
그래서
예, 그래, 그래, 그래.
야구.
저 제가 또 응원하는 팀이 이번에 가을 야구를 가게 됐고, 뭐 제가 진짜 여기서 지금 응원가를 뭐 지금 한마디로 부르고 싶은데 그럴 순 없고
네네.
왜요?
아니, 뭐, 뭐, 아니, 뭐, 저, 뭐, 선수, 뭐 그런 거 있잖아요.
응원을 예.
그거 한번
예.
음.
해줘봐요.
이게 하나 하겠습니다. 그럼. 예.
예, 해봐요, 해봐요.
야이야이야이야 한동민 날려버려라 홈런. 나 이거
자, 누가
아,
네.
날리겠는데요?
아, 뭔가 너무 우울하게 부르시는데
예. <laughs> 어, 야.
아니, 이게 여기서 예.
응원가인데.
<laughs> 예.
참, 네.
혹시 저기 응원가 아는 거 있습니까?
네. 아, 야구는 홈런밖에 몰라서.
아니, 아니, 그러면 어디 응원해요?
<laughs>
그 야구 좋아하세요?
응원하는 그, 저, 야구팀.
저는 지인들이 한화 팬들이 많습니다.
아, 한화 쪽.
인내. 네.
예,
아, 한화.
<laughs>
예.
한화. 예.
그래요, 그래요.
나는 행복합니다.
그래서 요즘 점퍼 사느라 다들 바쁘시더라고요.
네.
오호, 아, 요즘에 성적이
<laughs>
<laughs>
예.
좋으니까.
네네.
예, 예.
그래, 좋죠, 좋죠, 요즘에. 네. <laughs> 음.
어허. 예, 신나라 기자님.
저는 또 가을하면 음악을 들으면서 떠나는 드라이브가 가장 먼저 생각이 나는데요.
예. 아하.
어디든 훌쩍 떠나기 좋은 날씨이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.
아, 맞아요.
네. <laughs>
좋죠.
가을하면 아무래도 발라드죠.
음, 발라드입니다.
예, 촉촉이, 예, 예, 적셔주잖아요. 그쵸?
맞습니다, 맞습니다.
네.
네. 어, 시대를 떠나서 또 사랑받는 가을 발라드들 정말 많잖아요.
음흠. 예.
대표곡들을 신나라 기자님이 뽑아보셨다고.
네, 맞습니다.
네.
뭐니 뭐니 해도 가을을 대표하는 곡은 이 곡이 아닐까 싶은데요. 지상렬 씨는 아실 것 같은데 바로 이용 씨가 부른 잊혀진 계절입니다.
어, 네.
아, 인트로가 대관령 소잖아요.
아, <laughs> 어, 한 소절 부탁드려볼까요? <laughs> 어, 지금 흘러나오고 있네요.
아, 지금 나오고 있죠? 아.
여기서 <laughs>
아.
지금도 기억하고 있어요.
아.
시월의 마지막 밤을. 이 가사 때문에 시월 마지막 날이면 대한민국 라디오나 뭐 노래방 이런 데서 최고 인기곡으로 꼽히는 곡인데요. 이 노래는 천구백팔십이 년 이용 씨의 일 집에 실린 곡입니다.
네.
나오자마자 대박을 터뜨려서 이용 씨가 그의 상이란 상은 모두 휩쓸었어요. 또 천구백팔십팔 년에는 동명 영화로도 제작이 됐는데 이용 씨가 이때 직접 주연을 맡기도 했었고요.
또 이 곡에 대한 재미난 기록이 하나 있는데요.
네네.
예, 예.
바로 기네스북에 올라있다는 사실입니다.
네?
어허.
하루 동안 무려 백삼십칠 회 방송을 타면서 일일 최다 방송된 곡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.
와.
제목은 잊혀진 계절인데 가을 돼서 절대 잊혀질 수 없는 명곡 중에 하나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
네네네네. 진짜 이용용님은 진짜 시월의 마지막 밤 되잖아요.
네.
행사가 진짜 장난이 아닙니다.
아, 진짜요?
예, 예.
우와, 좋다.
예, 진짜로요.
네.
예.
어.
시월 벌어서 일 년 먹고 살아요. 예, 예. 예.
아.
그러니까 이게 또 한철 장사. 예,
안철
예,
예. 그러니까
장사.
예.
예.
네. 어.
전어죠, 전어.
예.
예.
<laughs> 아니, 전 뭐 이제 사실 한 곡만 뽑기가 너무 어려웠습니다.
예. 음.
근데 뭐 이문세 또 뭐 가을에 오면도 있고,
음.
음.
그다음에 또 뭐 양희은 원곡에 이제 아이유가 리메이크한 또 뭐 다시 인기를 끌었던 또 아침 이슬이라는 뭐 곡도 있고요. 또 와이비의 또 뭐 가을 우체국도 있고 그런 우체국 앞에서 우체국 앞에서라는 곡이 있는데, 하지만 저는 사실 이 곡들을 제치고 가을하면 그냥 가장 일 번으로 먼저 떠오르는 곡은 성시경의 바로 거리에서입니다.
아. 아. 아, 네네네네.
지금 나오고 있는데요. 아, 이게 이천, 지난 이천육 년 그 시월에 발매가 돼서 당시 이제 가을 시즌을 겨냥으로 발매가 됐는데 정말 많은 인기를 누렸어요. 그 성시경의 감미로운 이제 목소리, 또 곡의 분위기와 또 가을의 그 쓸쓸함이 이제 막 묻어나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정말 애절한 발라드 십팔 번 노래가 됐습니다.
아.
노래방.
진짜 좋아요.
저 같은 경우에 개인적으로 또 당시 연인과 이별을 하고 이 노래가 나왔는데 정말 이걸 들으면서 제가 정말 가슴 아팠던 기억이 막 납니다.
아.
이 막 제가 그 거리를 걸으면서 이 노래를 듣고 공원 앞에 앉아서 다시 돌아줄 수 없겠니 막 하늘에 대고 계속 막 소리를 쳤던, 그래서 눈물을 막 흘렸어요.
어허. 어허.
그런 또 기억이 막 떠오르고 그래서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. 하여튼 근데
네.
참 그 여자분 잘 놔줬네.
<laughs> 이제
예.
이 윤종신이 먼저 이제 거리에서 작사 작곡을 했는데 원래 이 곡의 주인공은 진짜 주인은 원래 양파 씨였어요.
네.
어, 잘 어울린다.
예.
어머나.
어울린다.
그런데 이제 성시경 씨가 먼저 이 곡을 들어보고 선택을 하면서 성시경 버전의 거리에서가 세상에서 이제 빛을 보게 된 겁니다.
어.
예.
아.
아, 음악 진짜 좋아요. 네, 소름 돋을 정도로.
음.
저도 되게 좋아했거든요.
예. 예.
네.
그러니까 눈물이 막 진짜 예.
그러니까요. 되게 감성이 가득한
예.
음.
가을 노래인 것 같습니다.
네네. 아, 좋은데요.
주옥 같은 가을 노래들 진짜 많잖아요.
네네.
하지만 우리가 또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만 하고
네.
아, 그래요?
이제는 네.
예.
<laughs> 가...
아, 은행 걷어야 돼요? 예, 예. 네.
가을하면 생각나는 드라마로 넘어가 볼게요.
아,
네, 어떤 드라마가 있을까요?
음.
제목부터 떼려야 뗄 수 없는 드라마가 있죠. 바로 가을 동화인데요.
음,
다들
어허.
아, 기억나죠,
기억나시나요?
그렇죠.
네네.
기억나죠.
예.
네.
이, 이 드라마는 이천 년에 방영됐는데 이미 뭐 출연 배우들의 비주얼부터가 동화에서 튀어나온 것처럼 훈훈했습니다.
음.
음.
송승헌, 송혜교, 원빈, 한채영까지 모두 출연해서 이분들을 스타로, 스타 반열에 올려놓은 작품이기도 하죠. 지금도 가디건을 입고 이렇게 그윽하게 바라보는 송혜교 씨 눈빛이 <laughs> 잊히지가 않는데요. 특히 송혜교 씨 아역을 맡았던 문근영 씨가 이 작품으로 주목을 받기도 했었죠.
야, 야.
음,
야.
지금도 회자되는 원빈 씨의 명대사도 또 있잖아요.
아.
지상열 씨가 한번 <laughs> 해주실까요?
How much money? 얼마면 되네? How much money?
네. 어, 왠지 화장실에서 휴지 달라고 하는 그런 느낌으로.
매니저!
네. 자, 박영훈 기자님은 어떤 작품 가져오셨어요?
이 사실 이제 드라마에 가을 동화가 있다면 영화에는 바로 이제 클래식이 있습니다.
네.
영화 클래식.
아,
그 여기도 뭐 이제 주연진이 굉장히 쟁쟁합니다.
음.
일단 뭐 당대 최고의, 당시 이제 최고의 청춘 스타였던 손예진, 조인성, 조사, 조승우가 이제
예.
조승우.
출연을 했어요.
아.
사실 이 작품은 이제 이천, 지난 이천십사 년 일월에 개봉이 됐는데 영화 스토리가 가슴 아픈 첫사랑의 추억을 떠올리게 하는 내용이다 보니까 이맘때쯤 되면 이제 영화 채널에서 매번 소환이 되고 있습니다. 그 작품 개봉 당시에 스물한 살이었던 또 손예진 씨의 저 풋풋한 모습에 남성 팬들이 정말 심장 저격을 많이 당했죠.
야,
뭐 일 인 이 역으로 출연을 또 하기도 했고요.
그렇죠. 음,
아름다운 영상과 함께 흐르던 그 자전거 탄 풍경에 너에게 난 나에게 넌이라는 이 곡 오에스티도 그의 뭐 전국 뭐 방방곡곡에서 울려
아.
음,
퍼졌어요. 그 영화 제목처럼 십오 년이 지금 흐른 지금이 봐도
네.
음,
정말 아름다운 영상, 탄탄한 스토리, 진짜 한국 영화의 클래식으로 길이 남을 정말 최고의 로맨스작이 아닌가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
예. 남자들은 저 그 영화 보고 맨날 좀 하늘에서 수분 좀 내렸으면,
네. 네.
그렇게 하려고.
어, 잠바로 좀 덮고 다니게.
예. <laughs> 예.
<laughs> 그런 그 기억이 납니다.
예. 예.
예.
네.
그리고 그 저 뭐야 그 가을하면 그 정우성 씨 예전에 그 그 광고 있잖아요.
씨에프, 아, 네.
그거 이거 낙엽 뿌리면서
아.
어떤, 어떤, 어떤 거였죠?
그 가란
가란 말이야. 막 있잖아요.
아!
말이야. 뭐 이런 거 있잖아요.
아!
예.
아, 낙, 낙엽
뿌리면서 근데 야 거기서 되게
오.
뿌리면서?
냉정해 보였어.
네네.
음.
예?
어. 아, 지금
아.
낙엽 뿌리면서
나와요.
어.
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?
아유.
어?
어디서부터 이 이야기를 시작해야 할까?
장쯔이 씨죠?
내 나이 스무 살, 이 여자를 만났다.
어.
아. 아, 저 눈.
어.
다 가려도 잘생김이 보이네요.
예.
아, 그거 가려도
진짜요.
<laughs> 그러니까요.
보여요. 야,
아, 입술이 많이 메말랐네요. 어떡하죠?
저도 정우성 진짜 와.
아, 장쯔이, 장쯔이.
예, 장쯔이 씨입니다.
아, 장쯔이 씨구나.
와.
가! 가!
오.
가라 말이야!
날 채워줘.
어.
아, 야, 날 채워줘.
아우, 가, 가란 말이야. 티비에스에서 가란 말이야.
날 채워줘.
못 채워.
아, 네. 아, 뭔가 추억이 소환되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
야, 맨 마지막에 날 채워줘.
네. 날 채워줘.
야.
아, 네. 어, 목 뒤까지 소름 돋았어요. 너무 좋네요. 진짜 오랜만에.
<laughs>